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 7일 수요일 수요 예배 겸 매일 기도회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24장 9절에서 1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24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1186쪽입니다. 에스겔서 24장 9절에서 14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녹을 벗기십시다. 삶의 녹을 벗기십시다 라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삶의 녹을 벗기십시다. 여러분, 물리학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법칙 중에 하나인 열역학 제2법칙에서는 어떤 특수한 힘이 가해지지 않는 한 이 엔트로피, 즉 곧 무질서든 이 무질서에 대한 정도가 점차 점차 증가한다는 거예요. 어떤 이 우리의 물리학의 법칙에서 물체가 있는데 돌아가는 그 회중 속에서 분명한 어떤 힘을 가할 때 그 힘에 의해서 그 정도가 유지가 되지만, 그러지 않고 그냥 특수한 힘을 가해지지 않고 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버려두면 그 무질서가 점차 점차 증가한다고 얘기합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은요, 우주 안에 있는 어떤 존재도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그래서 적어지고 쓸모없는 것으로 점점 변해간다고 합니다. 이는 물론 물리 법칙 그 상황에 불과한 것이지만 동일한 원리가 성도의 우리 영적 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보다 적극적으로 녹을 죄로 생각하면 죄를 제거하려고 애쓰지 않을 때에는 성도의 삶에서 영적 무질서의 그 정도도 점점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에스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바로 그 좋은 예인 것 같습니다. 그들은 지금 아까 12절에도 얘기했듯이 11절에도 이 가마가 빈 후에 가마에 놋을 달궈서 그 가마 안에 녹이 많이 쓸어 있었나 봐요. 근데 녹이 잘 없어지지를 않는데요. 요즘에는 여러 가지 녹 제거하는 그런 액체들이나 화학용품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가마솥에 사용하지 않으면 더러운 녹이 이렇게 끼어 있는데, 녹이 끼어진 것이 잘 긁어내서 거기서 음식을 만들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불을 태워도 그 녹이 잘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옛날 어르신들의 실제적인 생활에서 그 비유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당시의 삶도 더러운 녹이 잔뜩 숨어 있는 가마로 비유해가지고 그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들의 어떤 영적인 태만, 영적인 게으름, 그래서 자신의 소중한 영혼에 녹이 슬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우리 삶에서도 다음과 같은 이제 것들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녹이 제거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을 더럽게 하는 그런 녹이 되고야 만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굉장히 큰 저에게도 이 깨달음이 있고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러한 공감하는 마음이 우러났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영혼을 더럽게 하는 그 녹이, 녹슬은 것이 뭐가 있느냐면 불경건이라는 그런 이름의 녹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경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존경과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 이 경이로운 마음을 품고 이를 삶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실현하여 실천하면서 살아나가는 것을 우리가 경건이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디모데전서 4장 7절에도 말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 불경건이라는 것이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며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규범이나 이런 여러 가지 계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마음대로 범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불경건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즉 불경건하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그런 삶을 살지 않는 것을 통틀어서 불경건하다라고 우리가 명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의 기자들은 불경건한 그 행동의 특징을 몇 가지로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디모데후서 2장 16절에는 뭐냐면은 말하는 것, 점점 더 곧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는 것이다. 말이 또 우리의 불경건의 대표적인 그런 특징 속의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나니. 불경건의 특징이 말하는 것. 그들의 말은 그래서 점점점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다. 예, 악성 종양이 있고 또 그리고 순한 종양이 있거든요. 종양도 악성 종양은 점점 점점 확대돼 갖고 다른 데로 자꾸 장기를 덮어버리는, 녹 쓰는 것이 한 곳에 하는 게 아니라 점점 다른 곳에도 녹이 슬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하는 거 망령되고 헛된 말 하는 것도 참 조심스러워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세상의 정욕을 그 다음에 세상의 정욕을 사모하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또 행동의 특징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디도서 2장 13절에 보니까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유다서 1장 8절에도 그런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음란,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도 업신여기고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시는 우리의 몸도 함부로 그냥 방탕하게 내버려 두는 것. 이것이 또한 두 번째 특징이라는 거예요. 불경건의 특징이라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를 도덕적, 신앙적인 방종, 마음대로 이제 태도나 행동을 해 나가는 것, 이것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분이 믿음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에 똑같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똑같다라고 우리가 규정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다서 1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으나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이 불경건 행동의 특징이 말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 몸의 육체를 더럽히는 것, 세 번째는 신앙적인 방종으로 흘러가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 그것도 다 같이 포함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뭐냐? 하나님을 거스려 말하고 그렇게 또 행동하는 것. 유다서 1장 15절의 대표적인 그 부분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자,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거스려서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은 모든 경건하는 일 하지 않은 일을 되풀이할 뿐만 아니라 이 경건한 사람들을 도로 완악한 말로 정죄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다 이 불경건한 행동의 그 요소 중에 포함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불경건한 행동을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마땅히 정죄당한다는 것을 이 사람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말에 멸망이라는 심판을 받게 된다고 베드로후서 3장 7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려 두신 것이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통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자, 불경건의 우리가 특징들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 불경건이라는 것은 성도의 삶에서 반드시 제거되어야 될 그러한 치명적인 녹이 슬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경건의 사태를 우리가 살펴볼까요? 두 번째는 음행이라는 이름의 녹을 말하는 겁니다.
이 음행의 죄는 처음으로 두 아내를 취하였던 가인의 자손 라멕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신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현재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범죄케 하고 사회를 점점점 문란케 하여 온 뿌리 깊은 죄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들은요, 음행을 하게 되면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5장 4절에 말합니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다. 음란의 그 깊이에 빠져들게 되면은요, 어쩔 수 없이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과 등을 돌리게 되는 그러한 상황까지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음행이 들어오면은요, 인간 자기 자신의 인격을 파탄시켜서 몸 안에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0계명을 보면 10계명 중에서 유일하게 이 음란에 대한 거는 유일하게 자기 몸에다가 쉽게 얘기하면 죄를 범하는 것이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여러 가지 10계명에 대한 것이 쭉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이 음란의 죄는 자기 몸에다가 죄를 범하는 것이 특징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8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자기 스스로 죄를 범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땅에 속한 더러운 것. 골로새서 3장 5절에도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계시록 17장 4절에는 말합니다. 큰 음녀에게 내릴 심판이 있다라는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아주 극단적인 표현까지 써가며 경계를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6장 12절에서 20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이 음행은 곧 신성 모독의 죄를 범하는 것과 똑같다고 아주 강하게 경계하는 그러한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현재 사회는 이 음란의 그 문란함이 아주 극치를 다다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음행의 죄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범하였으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은요, 참으로 정말 아주 우리 가마에 녹이 너무 많이 썰어버리면 이거 나중에 이게 없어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이 음란의 이런 상황에 녹이 많이 썰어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폐기 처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러운 녹이 슨 가마라고 하여도 변명할 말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더욱이 오늘날 이 사회가 어떻습니까? 극한 성문란으로 그냥 이것저것에서 계속 신음하는 소리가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성추행이라는 그런 법이 생기고 그 다음에 성폭행이라는 그런 극악무당한 자들에게 행하는 그런 극단적인 그러한 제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은 뭐냐면은 이런 성문란이 아주 신음하는 방치된 도처에 이 음행의 유혹이 있는 곳에서 우리의 가정의 아들 그리고 딸들이 잘 자라고 있어야 되겠는데 부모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영적으로 경건의 돌을 심어주고 가기로 그 길을 가도록 계속 안내하고 보살펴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오신다고 말씀하시고 계시잖아요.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정결한 모습으로 준비해야 되고 정말 이런 음행의 죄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도록 애쓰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녹이 뭐냐, 녹슬어버린 것이 탐욕이라는 이름의 녹입니다. 이 음행이 따라오면 탐욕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탐욕이 있는 사람들이 또 음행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탐심이 있으면요, 결국에는 이 음행도 같이 보너스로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음행과 함께 많은 인류를 타락하게 한 대표적인 범죄 중에 하나는 바로 탐욕이라 할 수 있는데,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동등한 권세를 얻고자 하였던 그 당시 우리 초창기 아담과 하와의 탐욕은 결국엔 전 인류를 멸망케 하는 그런 원인이 제공되었지 않습니까? 창세기 3장 5절 6절에도 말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런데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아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에는요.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탐욕을 부리고 탐심을 가지다 보면 그런 실질적인 바로 죄를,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하게 되고, 또 그리고 자기만 먹은 게 아니라 또 남편한테 또 그것을 주어서 남편과 아내가 같이 그 인류의 원죄가 들어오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이 21세기 현대인들에게는요, 이 자본주의 사상이 굉장히 지금 팽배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물질주의 최고가 물질 최고의 우선순위를 따지는 그러한 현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마치 우리의 조상 아담을 쫓아가기라도 하듯이 물질과 권세에 대한 탐욕이 굉장히 난무한 그런 시대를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탐욕은 결국에는 탐욕이 왜 나쁘냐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굉장히 위험한 그러한 죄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계속 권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탐욕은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는 성도의 눈길을 돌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적인 것, 땅의 끝, 그리고 세상 끝만을 집중하게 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위로 나타난다는 것. 그래서 시편 39장 6절에는 말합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그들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리고 이 물질적인 자본주의 이 모든 것이 바로 악의 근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우상숭배 행위와 똑같다라고 취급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우리 삶에 탐욕이라는 녹이 끼기 시작할 때 그 삶은 하나님의 자녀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우리 살아야 되는 우리들에게 기능을 다 잃게 만드는 그러한 우리 사람들이, 성도들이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의 방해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녹이 쓸고 난 뒤에는요, 녹 쓸고 난 다음에는 그 사물은 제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녹슨 기계는 곧 멈춰버립니다. 우리가 옛날에 우산, 전부 다 우산이 귀한 시절에 있었는데요. 우산을 쓰고 있다가 물이 이제 축축하게 수분이 이게 습도가 완전히 말리 건조하지 않으면요. 그 다음에 비 올 때 딱 켜보면은 그냥 녹이 쫙 쓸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점차적으로 휘어지고 기능을 제대로 발휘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우산을 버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플라스틱으로 많이 달라져 있지만은 좀 더 좋은 철 재료로 바뀌어졌지만 재질이 옛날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우산 펴놓고 햇빛에 말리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저 어디 구석탱이에 처박아 놓고 다음에 비 와서 써내려면은 그냥 우수수 부스러지는 그런 경우도 너무 많이 있는 거죠. 지금 아파트들이 20년, 30년 된 아파트들은요, 결국 어디가 안 좋아서 집값이 떨어지냐면은 솔직하게 배수관 같은데 우리가 수도 나오는 수도관이나 배수관 처리하는 데가 녹이 슬어버려서 그것을 다 교체해야 되는데 교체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아파트보다 새로운 아파트 건물들이 그래서 값이 더 쳐지는 게 그런 이유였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여러분, 어쩔 수 없이 녹이 슬면은 자기의 기능 발휘를 못하는 거죠. 녹슨 기계는 곧 멈춥니다. 녹슨 철은 강력한 자력을 가진 자석을 당겨도 붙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의 삶에 불경건이라는 녹이 들어있고 음행과 탐욕이라는 녹이 선다면 우리가 이제 성도로서 마땅히 살아야 할 빛된 그런 삶을 살 수도 없고 하나님과 온전한 동행을 할 수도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 있습니다. 여러분, 녹슨 강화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들을 잘 비유했는데요. 그래서 이 마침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는 바빌론 포로로 되어가는 그런 비운을 맞이했던 그 기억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묻어있는 녹이 무엇인가? 음란의, 방탕에, 그 다음에 불경건의 그런 녹을 자꾸 제거하고 그것을 자꾸 하나님 앞에 자꾸 회개함으로 토해내는, 그래서 신앙의 그런 노력을 계속해 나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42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